안녕하세요. 핑크바지티비의 핑크바지입니다. 저는 아침 일찍부터 수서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수서역으로 가는 이유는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 모델하우스 방문해보고 후기 전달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샵 강동 센트럴시티는 서울특별시 강, 강동구 천호동 사백십 번지 일대에 총 육백칠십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백육십팔 세대를 공급하는 재개발 사업입니다. 세대수에 비해서는 일반 분양 세대가 많지 않다라는 점이 약간은 아쉬운 측면이긴 했으나 입지적으로 볼 때는 역에서도 가깝고 주변 상권도 좋았다라는 점을 강점으로 뽑고 싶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호역에서 내려서 요 해당 단지까지 제 걸음으로 약 칠 분 정도 소요가 됐었는데요. 강동 미즈 여성병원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단지가 보였습니다. 주변에 로데오 거리랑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각종 상권이 단지 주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한 입지 환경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천호역입니다. 오 호선과 팔 호선 환승역이 되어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저는 요 오 번 출구에서 나와서 제가 입구를 잘못 들어가서 요 골목길로 해가지고 요렇게 단지를 향해 갔습니다. 약 칠 분 정도 소요가 됐었는데요. 이렇게 큰 길로 가도 뭐 비슷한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현대백화점, 이마트, 그리고 여기 로데오 거리의 상권들까지 포함해서 상권이 좋은 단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을 굳이 뽑자면 단지에서부터 요 초등학교까지의 거리가 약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그럼 아이들의 걸음으로서는 최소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초등학교는 조금 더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것이 이번 단지의 아쉬운 점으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급호실 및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 방향이 이제 북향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단지에서 남서향의 형태로 이렇게 남동향의 형태로 단지가 구성되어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단지에서 봤을 때는 주변이 흐리게 표현이 돼서 주변이 단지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실제로 제가 현장에 갔을 때는 단지 주변에 꽤나 높은 건물들이 많았습니다. 따라서 낮은 층에 만약에 당첨이 되게 된다면 조금 아쉬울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뒤에서 동호수 배치도를 말씀드리겠지만 비교적 높은 층으로도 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는 조금은 안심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방향이 단지 오른쪽 방향으로 좀 더 높습니다. 보행자 출입구를 기준으로 이쪽이 한 개 층 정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갈 땐 평지인데 여기서 내려갈 때는 계단을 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백삼 동의 경우에는 아래층이 다 상가가 있는 곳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 놀이터는 이 층 이상의 높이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공급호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타입으로는 좀 꽤나 많은 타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구 타입도 있고 오구 타입, 그 다음에 팔사 타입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 일반 분양하는 타입은 사구 타입을 제외하고 오구 씨 타입, 오구 디 타입을 제외하면 오구 에이비 타입, 팔사 에이비 씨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 육백칠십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백육십팔 세대를 공급하게 되고, 가장 많은 타입으로서는 팔사 씨 타입이 오십팔 세대, 그 뒤로는 오구 비 타입이 사십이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뒤에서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의 평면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하늘색으로 있는 부분이 팔사 씨 타입인데요. 팔사 씨 타입 중에 가장 낮은 층이 여기 칠 층에 걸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소 칠 층 이상부터니까 지금 개별 층마다 약 삼 미터 정도 되니까 이십일 미터 높이 이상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비록 제일 낮은 층이 지금 칠 층에 걸린다 하더라도 앞에 있는 건물들 때문에 좀 답답함을 느끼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 동과 이 동에서는 조합원들이 많이 선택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많은 일반 분양은 삼 동에서 배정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평, 타입별 평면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과 오구 비 타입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볼 때는 거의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큰 차이라고 한다면 바로 요 침실 이 번 공간에 오구 에이 타입은 요 발코니와 대피 공간이 없음으로 인해서 요 크기가 좀 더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커졌다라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거의 다 대동소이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구 에이, 비 타입 모두 사실 맞통풍이 가능한 쓰리 베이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의 특징은 이렇게 안방에 있는 요 공간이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수납 공간이 충분하게 조성되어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었고, 더군다나 이 부분이 유상이 아니라 무상 옵션으로서 제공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용도실에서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세탁기를 타워형으로 놓아야 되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네, 다음은 팔사 에이 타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사 에이 타입은 맞통풍이 가능한 four bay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안방의 드레스룸과 수납 공간, 또한 주방의 팬트리라던가 현관의 창고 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수납적으로 볼 때 유리한 타입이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다용도실에는 역시나 타워형으로 위치해야 했습니다. 팔사 비 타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two bay 구조라서 이렇게 세워서 제가 표현을 했어야 하는데 평면도를 좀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눕혀놨습니다. 다른 팔십사 타입과 동일하게 침실 일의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현관 창고, 그 다음에 팬트리 등을 봤을 때 수납적으로 공간이 넓은 타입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침실 이에는 이렇게 발코니까지 연결되어서 아이들 방으로서 꾸미기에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타입이었습니다. 또한 거실의 폭도 굉장히 넓어서 개방감이 있어 보이는 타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제가 평상시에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타입이었는데요. 현관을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방 삼과 방 이가 위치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주방, 그리고 거실을 지나서 이렇게 침실까지 이어지는 약간 호텔 같은 그런 느낌으로 꾸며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잘 꾸며져 있다라는 점이 이번 팔십사 씨 타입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 방과 안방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독립적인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한 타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타입이었습니다. 분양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은 대지비 사억 칠천구백만 원과 건축비 오억 삼천백만 원을 더해서 분양가는 십억 이천육백만 원, 여기에 확장비와 옵션 에어컨 가격을 더하면 십억 사천백만 원으로 확인이 되었고, 오십구 비 타입은 십억 사천육백만 원, 팔십사 타입은 약 십사억 오천만 원 선에서 조성되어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모델하우스 확인했으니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호역에서 연결되는 지하상가를 통해서 오 번 출구로 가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각종 마트뿐만 아니라 지하상가에도 다양한 상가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 번 출구로 나와서 단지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단지를 처음 가보는지라 로데오 거리로 갔어야 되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골목길을 통해서 단지로 가게 됐습니다. 덕분에 골목골목에 있는 상가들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약간 느낌은 영등포와 조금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현장에 벌써 도착을 했는데요. 제 걸음으로 정확하게는 네, 여기까지 약 육 분 십오 초 정도 걸렸습니다. 큰 길로 돌아와도 이와 비슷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생각이 들고, 왼쪽 편이 백삼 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게이트가 단지의 차량 출입구입니다. 지금 저는 골목을 통해서 천호 태영 아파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 단지 북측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천호태영 아파트이고 정면에 보이는 공사 현장은 오피스텔과 도시형 생활주택이 건설되는 현장입니다. 저는 다시 로데오 거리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아파트는 강동 밀레니얼 중흥 클래스입니다. 단지 주변에 다양한 공동주택의 건설 현장이 있다는 것은 향후에 주거 환경이 더욱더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는 측면입니다. 저는 로데오 거리를 통해서 천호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당시가 평일 낮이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평일 저녁이라던가 주말이 되면 이것이 굉장히 붐빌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지 주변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강동 더샵 센트럴시티, 개인적으로 볼 때 상권이 굉장히 우수한 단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래 댓글을 통해서 많은 의견 나눠주시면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